안녕하세요. 태팅레이스 아이디어스 온라인 클래스 태팅데이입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빠진 준비물이 없는지 차근차근 확인하면서 지금부터 용도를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만약 빠진 준비물이 있다면 작가 메시지로 문의해 주시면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tatting 레이스의 유래와 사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tatting 레이스는 유럽의 오래된 레이스 뜨기입니다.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소개되기 시작한 건 이천 년대 초반입니다. 주로 드레스나 옷의 깃, 소매 등의 장식으로 사용하거나 작은 소품이나 액세서리로 만들어집니다. 이제 재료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셔틀 두 개면 모든 작업이 가능합니다. 옆에서 봤을 때 뾰족한 부분을 샤크라고 하고 샤크가 있는 면을 윗면, 반대쪽을 아래면이라고 합니다. 실의 굵기에 따라 사용하면 좋은데 tatting 레이스는 주로 얇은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앞으로 사십 수 정도 굵기의 실을 바꾸셔도 영 점 오 밀리미터 코바늘을 주로 사용합니다. tatting 레이스 전용 면실 십 수, 이십 수, 실의 숫자가 작을수록 굵어집니다. 보편적으로 입문이나 초급에서는 십 수에서 이십 수, 그 이유는 사십 수 정도로 사용합니다. 그 외에 필요에 따라 다양한 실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가위 사용에 특별히 되고 안 되는 건 없습니다. 다만 실이 얇아서 일반 문구 가위는 실이 깔끔하게 잘리지 않아 지저분해질 수 있습니다. 가위 끝에 절삭력이 좋은 자수용 가위 사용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 밀리미터 시드 비즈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사이즈입니다. 유리볼에 도금 처리된 모조 진주입니다. 담수 진주와 느낌이 가장 비슷합니다. 길이 조정을 할 수 있는 갈고리형 마감 부자재입니다. 손목 길이에 딱 맞게 착용할 때 사용하는 부자재입니다. 뒷마감이 없이 사용하는 갈고리형 실버 귀걸이 마감 부자재입니다. 부자재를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많은 양의 비즈를 실에 끼울 때 사용합니다. 바늘의 가운데를 벌리고 실을 끼워 넣어 사용합니다. 부자재를 연결하는 오링의 간격을 조절하는 반지입니다. 오링이나 작은 부자재를 잡아 고정시켜 줄 때 사용합니다. 적은 양으로 빠르게 굳는 브러쉬 타입 접착제를 추천합니다.
붓을 이용해 아주 소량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니 드림캐쳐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를 담은 패키지입니다. 깃털과 메탈실, 연결 부자재, 메탈링, 그리고 월광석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디어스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도구와 재료를 알아봤습니다. 어떤 수공예든 하루아침에 실력이 늘진 않습니다. tatting 레이스를 잘하고 싶으시다면 인내심을 가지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연습하시고 손의 자세를 바르게 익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tatting 레이스에 대한 설명과 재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본 기법인 더블 스티치 만들기를 배우고 피코와 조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